아, 아, 아. 예, 제가 다름이 아니라 혹시 부산에서 오토바이 이게 사실 분 있으면 속지 말라고 제가 일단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제가 투잡으로 일을 하려고 오토바이 그 어디 어디 저게 사상 어, 장례식장 근처에 있는 매장에서 센터에서 오토바이 조이맥스 백이십오 씨씨짜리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드로 십이 개월 할부를 했는데 음, 부가세 포함해서 삼백이십오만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구매를 했는데 들고 와서 이틀 만에 배터리 방전이 돼 시동이 안 걸렸어요. 그 배터리 방전이가 안 될 수는 있어요. 물론 중고니까. 그런데 제가 있는 곳은 김해고 거기는 부산이었어요. 그 부산까지 또 다시 가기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김해에 있는 오토바이 센터에 전화를 해서 오토바이를 싣고 그 이제 그 매장으로 갔습니다. 그래 갔더니 이 배터리는 못 쓰는 거라고, 충전을 시켜도 금방금방 떨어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났죠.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그 센터에 전화를 했습니다. 사장님, 아무리 제가 중고를 사왔지만 어떻게 가지고 온 지 이틀 만에 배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 시동이 안 걸릴 수 있냐고 하니까 이분께서 하시는 말씀은 매장에 자꾸 이제 팔려고 놔두다 보니까 배터리가 방전이 된 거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이런저런 얘기는 다 일단은 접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배터리를 제 사비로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하고 물론 오일도 갈고 이렇게 했습니다. 탄 거는 한 오 일 정도 됩니다. 오 일 정도 되고 시동이 걸릴 때마다 약간 불안한 거 아시죠? 그 소리가. 그래서 제가 그 요즘에는 라이트가 이제 주간 주행등이라고 이제 오토로 다 켜지게 돼 있잖아요. 너무 불안해서 제가 그거를 온오프 스위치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은, 그 매장에서 하시는 말씀은 조이맥스가 원래 그렇다. 그게 매장에서 할 소리입니까? 원래 그렇다는 게. 그러면 원래 그런 걸 안 파셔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다가 제가 한 오 일 정도 몰다가 다시 되판다고, 아, 제가 모는 거는 오 일 정도를 몰았어요. 근데 가지고 있은 지는 한 이 주 정도가 됐는데 제가 다시 되판다고 했어요.
내가 솔직히 그분들도 장사를, 장사를 하는 입장이니까 물론 남아야겠죠. 그래서 나도 어느 정도 손해본다고 하고 다시 재판다고 했어요. 근데 얼마 준다는 줄 아십니까? 백육십만 원 주, 준대요. 키로수로 따지면 오백 킬로미터도 안 탔어요. 백육십만 원을 준대요. 그 사장님이 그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제가 따졌죠. 근데 그랬더니 자기들이 한다는 소리가 우리는 이제 작은 오토바이를 취급을 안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불과 내가 이 주 전만 해도 거기서 백이십오 씨씨, 백이십오 씨씨 오토바이들이 보이 뭐 뭐지? 오, 어, 피씨엑스, 뭐 조이맥스 오토바이가 여러 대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 근데 이 주 만에 자기들이 이제 작은, 이제 작은 오토바이는 안 한다고 이제 저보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솔직히 이게 사기지 뭡니까? 이게 사기고 완전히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고객을. 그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이거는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고 따졌더니 자기들도 해줄 수 있는 금액이 있대요. <laughs> 그러면 자기들이 해줄 수 있는 금액이 백육십이었으면 처음, 처음에 왜 내한테는 그거를, 물론 부가세 빼고, 부가세 빼고 이백구십오만 원. 야, 이건 남겨도 너무 남겨 먹는 거 아닙니까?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분들은 일단 장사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물론 남는 건, 남기려고 하는 건 저도 이해합니다. 그걸 인정하고. 그런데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완전히 사기 수준 아닙니까? 아, 누가 봐도 그래, 진짜 이게 사기 수준 아닙니까? 제가 딴 데서 구, 뭐, 뭐 구입을 한 것도 아니고 본인들한테 구매를 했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어느 정도 가격을 쳐줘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 정도 생각을 했어요. 손해본다 생각하고. 그런데 야, 백육십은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런데도 지금도 내 광고를 찾아보잖아요, 인터넷에. 거기 치면은 뭐 친절하고 뭐 정확하게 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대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예? 물론 거기서 오토바이를 구매해가지고 물론 마음에 드신 분들도 있겠죠. 근데 제 입장에서는 절대 저는 아니라 봅니다.
아, 저는 다시는 거기는 가고 싶지도 않고 아예 그냥 완전히 잊고 싶네요, 진짜. 아, 근데 참 웃긴 거는 광고는 더럽게 많이 내놨더라고요. 블로그 같은데 네이버 보면. 아유.